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변호사들인가 범죄자들인가. 지금 대한민국이 훌륭한 그러한 변호사들도 있겠지만 각종 범죄에 연루되는 변호사들이 많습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경찰도 검찰도 검사들도 훌륭한 자들도 있지만 그런 자들 만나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각종 범죄에 연루되는 경우가 많죠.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영상들을 제가 계속 올리고 있는데, 이 변호사들이 진정 정의를 사랑하고 진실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런 범죄에 연루된 변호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호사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훌륭한 변호사들도 있을 겁니다. 존경할 만한 그러한 변호사들, 찾기 힘들어서 그렇지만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내 살해한 대형 로펌 출신 50대 변호사가 구속됐다. 네, 이 연합뉴스에서 보도하고 있죠. 네, 박탄핵 대리인 이 변호사도 억대 사기로 징역 3년이 네, 이 선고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실형을 선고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이거 지금 변호사가 징역 3년 받기가 쉽지 않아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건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 연합뉴스 보면 소송 이기면 땅 줄게, 사기행각 벌인 변호사 벌금 500만원. 이 변호사, 이런 사기행각 벌인 변호사들은 벌금이 아니라 실형을 때려야 됩니다. 이거. 네, 이 변호사는 더더욱 법을 준수하고 진실과 정의를 준수해야 되는 거죠. 네, 영풍 제지 주가 조작 총책 도피를 도운 변호사가 구속됐다라는 거예요. 네, 도주 우려. 이게 참 창피한 현실 아니겠어요? 변호사가 도주 우려로 구속됐다. 뉴스원에서 보도합니다. 네, 수습 변호사 남친 카톡을 빼낸 선배 변호사 2심도 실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거 MBC에서 보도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죠. 네, 카카오 자문 변호사 검찰의 입건에 법조계가 발칵 뒤집혔다. 네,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조선 비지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서울경제 보면은 카카오 김범수 15일 검찰 송치, 자문 변호사들도 함께 입건이 됐다라는 거예요. 네, 이 자문 변호사들도 범죄에 연루됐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함께 입건이 됐다. 네, 이러한 소식이고요. 네, 후배 남친 카톡 빼낸 변호사 법정에서 혼쭐이 났다라는 거예요.
네, 자신이 입던 속옷 고등학생에게 보낸 변호사 항소했다가 징역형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머니투데이에서 전했고요. 이런 게 이 황금 만능주의, 그러니까 돈이면 모든 게 된다. 그리고 이 변호사나 검사나 판사, 교수, 의사, 이 특권을 인정해주면 안 돼요. 특권을. 예, 그리고 특권을 인정을 해주다 보니까 변호사로서 절대로 저지르지 말아야 할 그러한 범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네, 구속 수감된 의뢰인 딸 성추행한 변호사, 네, 징역형 집유. 이 징역형 집유가 아니라 이거는 실형을 때려야 되는 겁니다. 네, 예, 어떻게 구속 수감된 의뢰인 딸 성추행한 변호사, 네, 연합뉴스에서 보도하고, 가짜뉴스였으면 좋겠네요, 차라리. 네, 유튜브에서 대리수술 고발한다던 변호사 징역 1년, 네, 조선일보가 보도했고요. 네, 의뢰인 소유 공탁금 수천만 원 횡령한 변호사 징역형 집행유예. 이게 어떻게 집행유예가 떨어집니까? 변호사들은 가중처벌해야 돼, 가중처벌. 그래서 변호사들은 앞으로 판사, 검사, 변호사 고시를 분리해야 되고 양성도 분리해야 됩니다. 판사는 판사만 하게, 검사는 검사만 하게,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하고, 이 변호사들, 판사, 검사들의 죄가 있다 그럴 때는 가중처벌할 수 있는 가중처벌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법을 준수해야 할 자들이 이 도리어 지금 범죄에 연루되고 있는 거죠. 네, 검찰 허위고소 종용, 강용석 변호사의 징역형 구형. 참 안타깝죠. 이게 많은 국민들이 지지를 해줬는데, 예, 결국에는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소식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네, 회장 딸 추행 혐의 기업 전속 변호사 1심 징역형 집행유예. 네, 이거 회장 딸 추행 혐의로 기업 전속 변호사가 징역형 집행유예를 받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집행유예를 받는지 모르겠네요. 예, 강력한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네, 이 박근혜 대리인 조원용 변호사 7억 편취 1심에서 징역 3년이 선고가 됐다라는 거예요. 네, 연합뉴스 보면 전익수 녹취록 조작 변호사 징역 2년이 확정이 됐다. 네, 이 진짜 뭐 녹취록까지 조작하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네, 고 이예람 사건 공군 법무실 녹취록 조작 변호사 징역 2년이 확정됐다. 네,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곳곳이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썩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학벌주의, 네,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것이 최고다. 이것이 인생의 목표다. 이렇게 정해놓고 욕심과 이기심을 부추기는 교육의 실태가 공무원, 제가 전 영상에서 공무원들이 완전 도둑놈 소굴이 되어가고 있는 거, 그리고 또 경찰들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거, 물론 훌륭한 경찰도 있겠죠. 훌륭한 공무원도 있겠죠. 훌륭한 변호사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일들이 너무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대한민국의 비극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학벌주의가 만들어낸 결과, 황금 만능주의가 만들어낸 결과, 외모 지상주의, 그리고 출세 제일주의가 만들어낸 결과 대한민국이 완전히 썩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경각심을 갖고 사회적 인과의 법칙에 의거하여 우리가 목소리 내지 않으면 점점 대한민국은 썩어갑니다. 목소리 내야 합니다.